요 민나 곤방와 애덕이다요. 오늘 할 게임은 프루트버스, 과일버스라는 게임인데요. 이 게임은 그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면서 과일을 수집하고 그걸로 나만의 레시피를 만들어가지고 그 섬마을 동물 친구들한테 장사를 하는 게임이라 들었거든요. 근데 이게 되게 재밌다고 해가지고 버그는 많은데 재밌다 그래서 흥미로워가지고 오늘 가져와 봤습니다. 자, 과일 친구들은 카드를 쓸까? 아이씨, 현금으로만 결제하면은 아유 어떡하지? 아유, 경찰 쫓아오는 거 아닌가 몰라 이거.
I don't know if I would call that careful, but masterfully done.
아니 사과
Oh, look at you, making salad like a real professional.
어, 좀 헷갈린다 키가.
Put it on the counter for Grandma to...
저 이게 끝이에요. 우리 아무거 이러고 돈 받는 거예요 할머니? 이러고 추가금 얼마 받아요?
Oh, that's a nice one.
저 할머니, 할머니 우리 사기꾼 집안 아니죠?
Oh, this was absolutely delicious. I give it five grandma stars.
우리 사기 우리 사기꾼 집안 아니죠? 어, 뭔가 이상한데 집안이 이상해요?
That's like ten.
음식 비평가 가스통? 아, 당신이군요. 마지막으로 봤을 땐 지금보다 훨씬 작았죠. 날 기억하나요? 아마 기억하겠죠. 세계적으로 유명한 음식 비평가 가스통을 누가 잊겠어요. 근데 할머니의 프로버스에서 뭐라는 거죠? 아, 송별연 초청장이군요. 당신의 할머니 버스를 물려받으신 거군요. 할머니가 없는 세상은 한층 더 따분한 곳이 되었네요. 특별한 풍미가 없는 샐러드처럼. 넌 속고 있어! 넌 음식 비평가를 하면 안 돼! 할머니! 할머니의 샐러드에는 사과밖에 들어가지 않았어! 네가 어떻게 비평가냐! 아무런 소스도 뭐도 들어가지 않은 순수 사과, 무첨가물 사과 그 자체였는데. 진짜 어이없다 얘네. 노토 샐러드요? 자, 있어봐. 거기 있어봐요. 아, 아직 안 자랐나? 아, 잠시만, 잠시만. 거, 거 가게 좀 지켜봐. 자, 자, 노토 샐러드, 노토 샐러드. 좋아, 좋아, 좋아. 잠시 가게 좀 지켜봐요. 아, 아, 정말 까다롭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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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물론이죠. 할 수 있습니다. 기다리세요. 금방 갑니다. 노토 샐러드. 금방 내려가겠습니다. 노토 샐러드 금방 되죠. 또 금방 돼요. 금방 돼요. 자, 임자 잘 만났어 아주. 어, 이거 아까 썩은 판정 떴던 사과거든요. 봐보자 어디. 신선한 걸로 드리는 거지 진짜. 어? 어디 가서 이런 걸 먹어봐? 어?
배탈 안 나요. 배탈 안 나요. 어, 좋죠. 할머니 요리방. 할머니? 할머니도 상하, 상한 사과를 쓴 건가? 그래, 이게 사, 그 살짝 그 시큼한 맛이 있죠. 그게 킥이거든요. 어, 또 알아채 주셨네요. 사과, 당근, 레몬 지금 되죠. 사당레. 오케이, 사당레 간다. 당근 또 캐러 가야겠네. 썰어서 넣어야 되는 거야? 그냥 넣어도 되는 거야? 그냥 넣어도 되는 건가? 오, 되네. 좀 오래 걸리는 것 같기도 하고. 오! 아니, 뭐 이따구로 섞여? <laughs> 잠시만. 아니, 믹서가 좀 이상한데? 이게 뭐 기름과 물이야 뭐야? 원래 이따구로 섞여? 다, 당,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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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laughs> 아, 왜 하필 당근이야? 왜? 당근이야 왜? 기다려봐, 기다려봐. 어, 이 해변 어디? 어, 여기 레몬 또 있네. 아니, 이 해변 어딘가에 당근이 있을지 모르니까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어, 당근이 어딘가에 당근이 있지 않을까? 당근, 당근아, 당근아, 당근아 있니? 거기 있니? 당근아, 당근 없어. 사과, 바나나, 레몬 샐러드를 받치면 뭐가 되나 본데요? 어? 어? 게임이 친절하네. 자, 맛있게 드세요. 어, 뭘까? 오! 조상님이 먹는다. 조상님, 제발 로또 번호 좀 알려주세요. 저 이런 짓 그만하고 싶어요, 진짜. 저도 좀 편하게 살면 안 될까요, 조상님? 조상님! 오, 조상님 뭡니까? 이건 무슨 과일입니까? 절부 파인애플!
Pineapples do anything they put their mind to.
조상님이 파인애플을 만들어주셨다. 어, 조상님 당근도! <laughs> 조상님! 조상님 아이시텔루!
아, 나 조상님한테 무슨 일본어를 해. 조상님 사랑합니다. 금방 올게요. 아유, 재료 많아. 마음껏 드세요. 마음껏 드세요. 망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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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고. 자, 망고 당근. 망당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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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당바 맛있죠? 뭘 좀 맛있네요. 먹을 줄 알아. 샐러드 좀 먹어봤어. 자, 맛있게 드세요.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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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아, 망했다. 안 돼, 내 아까운 재료. <laughs> 자, 어떻게든 될 거야. 갈려, 제발! 제발 갈리란 말이야! 제발, 제발 갈려. 제발 갈려. 어, 제발이. 아, 어떻게 안 돼요? 아니, 이거 재료, 재료를 버릴 순 없는 건가? 아니, 이거 어프, 이거, 이거 빼면 되는데 못 빼나? 빼게 해줘, 제발. 제발. <laughs> 내 아까운 망고. 아, 당근도 많지 않은데 아까운 재료. 에휴, 진짜.
사장님, 유리 조각이 나와요. 이거 뭐예요?
아, 그거 다 먹는 거예요. 그 식감. 텍스처를 위해서 넣었죠. 예.